안녕하십니까. 벌써 2018년도 7월 9일 이군요. 밤 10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조금 아까 그 전반적인 뉴스는 한번 봤고요. 저는 바빠서 이거 뭐 낮에 정신이 없군요. 자기 전에 잠깐 중요한 뉴스 잠깐 저도 보는 김에 같이 보겠습니다. 폼페오가 처음으로 이 인도차이나를 방문하는데 이 지역을 물론 임명된 다음입니다. 외교부 장관의 미국 국무부 장관이 외교부죠, 뭐 미국에선 그죠? 네, 이름이 마이크 폼페오입니다. 재밌습니다. 보면은 이게 베트남과 미국 간의 관계를 요 아주 아주 굉장히 압축해서 착 표현을 했네요. 아주 참 좋은 summary인 것 같아요. 이 글이. 네. 그래서 어쨌든 여기 제1인자죠. 미스터 쫑, 공산당 서기장입니다. 베트남과 이제 환영을 했고, 폼페오가 북한 가서 김정은 이번에 못 만났는데, 그래도 베트남 와서는 공산당 최고 서기장도 만나고, 환대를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과거에 항상 미국하고 베트남 사이에는 전쟁 역사가 나오지 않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폼페오가 얘기하기를 미국은 베트남이 war consequences로부터 전쟁의 참화로부터 복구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고, 또 실제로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행동에 옮기고 있고, 그러니까 환대를 받죠. 언제 이렇게 옛날에 그 전쟁 왼수들이 이렇게 서로 웃으면서 얘기하게 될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그죠? 네. 특히 이제 중요성에 대해서는 Indo-Pacific region, 단순히 이제 태평양이 아니라 인도까지, 인도양, 태평양 같이 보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이 지역에 있어서의 어떤 그 항행의 자유, freedom of navigation, and 그리고 이제 East Sea, 베트남에서는 동해라고 그러고 중국에서는 남중국해라고 그러고, 그죠? 이름이 달라요. 사실은 근데 같은 거예요. 같은 지역을 갖다가 베트남에서는 동해, 우리는 중국에서는 남중국해 이렇게 부르죠. 우리나라가 그 동해라고 하는데 일본 애들이 그쪽 이스트 뭐라고 그럽니까? 갖다가 일본해라고 그러나요? 그건 동일하고 똑같은 뜻입니다. 여기 있어서 미국은 베트남을 지지하죠. 네. 이것이 베트남에게는 커다란 형님이 한 분 계신 것과 동일합니다. 뒤에 든든한 형님이 한 분 계시니까 베트남이 중국과 맞짱을 뜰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북한에 대한 얘기도 한마디 했네요. 네, 짧게 얘기했고. 네.
자, 지금 이런 점들이 결국은 미국이 베트남의 경제 발전을 돕고 또 중국을 막아주는데 큰 형님 역할을 하겠다. 그런 두 가지 메시지가 가장 중요한 게 되겠고, 이런 걸 볼 때 베트남에 사는 저희 그 입장으로서도 많이 안심이 되는 것이 사실이죠. 미국이 든든하게 베트남을 이렇게 받쳐주고 있구나. 중국 놈들을 무서워할 필요 없겠구나. 이런 생각도 드는 것이죠, 저희가. 그리고 또 미국의 영향력이 클수록 이 베트남에서의 모든 자유가